오케이, 오케이.
제 손, 오,
종주하기엔 가방이 무거워 보이는데. <laughs> 10kg, 그래도 무게는 가볍네.
10km.
밑에서 보면 이 코스가 그렇게 안 멀어 보이는데 700에서 800 사이 왔다 갔다 하거든.
그러네요.
그래서 첫 번째 그 장군봉까지가 1시간 반 잡고, 거기서 고당봉까지 또 1시간 잡고.
유학생들도 그때 20살 애들 다 만났는데 한국 사람처럼 대가리 좋은 사람 없다고.
한국 사람들 진짜 대단한 민족이네. 그러고 보면.
꾸준히 독일이 인구나 땅 더비 비해서 우리나라가 얼마나 후진데. 근데 그거 가지고 다 살아남잖아요, 이게. 제가 솔로고 혼자 있을 때밖에 할 수밖에 없는 기간이 이거밖에 없으니까.
그렇지.
돈이야 뭐 솔직히 벌면 되고 아니면 버는 거 아껴 쓰면 되는 기고.
맞아.
예, 그때는 언제 어떻게 이렇게까지 뭐 결혼 안 할지 몰랐는데.
<laughs> 그땐 전혀 예상 못했네. <laughs> 예, 자꾸 이렇게 길어질 줄은.
나 그래 이름 모르죠.
<laughs> 그래서 나불나불나불 했거든. 힘들지.
아, 좀 쉬어야 돼요.
아, 숨 좀 돌리고 가. 저게 천성산이거든.
천성산 말 만들어.
가봤어 저기?
천성산 안 가봤어요.
저기도 980인가 한 1000이야 거의. 저기 있잖아. 저기 봐.
저기요.
근데 지금 저기가 막혀져 있어. 그 지뢰 제거한다고. 2년?
지뢰?
옛날 저기가 이제 방공부대가 있어가지고 그 주변에 이제 지뢰를 많이 매설을 해놨는데 그걸 지금 다 제거하고 있는데 벌써 지금 2년째 작업을 하고 있거든.
와, 근데 그러다가 지뢰 제거하다가도 많이 다치겠다. 형님 말했죠. 복근 지금 거의 다 사라져갖고.
뭐 다시 뭐 먹는 거 조절하고 운동하면 되지. 날은 좋다. 낙엽이 많아서 좀 미끄러울 거야. 조심해.
예. 60도 넘을 것 같아.
아, 60도 가까이 되겠다.
넘겠는데.
아,
와. 와.
좁아서 옆으로 올라가야 돼, 옆으로.
기어가야 돼, 기어.
아, 저기 사량도 가면 거기
제 사람도 갔다 왔잖아요. 예전에 내려갈 때 이렇잖아요.
내려갈 때 계단이 이거보다 더 할걸, 거기가.
와,
727봉입니다. 아, 날 맑으니까, 야, 저 바닷가에 다 보이네요.
다리 지났어요.
그래?
아,
며칠 전에 내가 여기 텐트 졌잖아, 여기. <laughs>
아, 도라이 도라이.
<laughs> 저기가 장군봉, 저기가 고당봉. 5시 10분. 저기 도착하면 6시 조금 넘고. 넌 뭐 안 먹어도 돼?
커피 꺼내러 할까? 귀찮아요. 먹을까? 그러니까 자전거 좋은 거 사봤잖아.
이게 한번 지나면 이게 바로 안 없어지더라고.
지호도 이거 이 옛날에 이거 무릎 주사 맞은데 또 올라왔어요.
무릎 거의 뭐 한 20분 가면 되겠는데 고당봉은?
와, 잠깐만요.
안 되겠다. 허벅지 왜 당겨? 거기. 요새 좀 무리했나 보다.
그런 거네. 아, 잠깐만요. 확실히 잠 안 자고 움직이는 게. 우와.
좀 두드려봐.
우. 큰일 났네. 뭉친 속도 빨랐네. 이는 또 프레임. 와, 이거 알인데. 지금 헬기 불러야 되는 거야, 이거. 와, 이 굳었다, 완전. 큰일 났네. 우리 비박제가 이제 가려면 1시간 더 가야 되죠.
2시간?
와, 이 2시간.
1시간 반에서 2시간?
큰일 났네. 다리가 안 움직이는데. 와.
여기 앞쪽에 당긴단 말이지.
여기 완전 굳어버렸어.
오, 엄청 단단하다, 야.
지금 이런 거 처음이야.
오,
와. 와, 미치겠네, 이거. 이거 어째야 돼? 뭐, 둘 깨야 되나? 진짜 피를 내야 되나?
진짜 단단한데?
와.
여기, 풀어줄게.
그러니까,
어쨌든.
그 지금, 이게 지금 안 움직여요.
응. 어.
지난주에, 아, 가지산 말고.
아니, 그것도, 가지산 있잖아. 그게 1200m인데, 당연히.
지지난주에, 그거 지지난주라. 그럴 수 있는데, 올라오긴 올라와요.
지금은 좀 어때?
괜찮은데, 체력적으로 힘들어. 어머니.
졸리다고?
예, 와.
피로 누적이구나.
지리산 종주할 때 딱 새벽에 처음에 하는 거 처음에 내가 가면서 졸았거든.
고생했다, 그래도. 아, 그 상태로 여기까지 왔다는 것만 해도.
아유, 죽겠어, 형님. 형님 괜히 뺏긴 친구한테.
그러니까, 아, 전혀 맞춰서 가면 돼. 그 와중에 또 인증.
찍어야지, 저기.
아, 저기서 내려올 때는 괜찮다가 또 약간 올라가니까 그런가?
예, 근육에 다시 또, 그거는 것 같아.
아,
좀 치워지, 새끼들. 어휴, 씨.
4시간 지금 정도 걸려서 원래 목적지보다 못 갔고.
보니까 아까 그 아프던 저기 피멍 들어있네.
피멍 들었다고? 그 정도야. 발은 안 저려?
예?
발.
발이 시려요 지금.
<laughs>
발이 시렵고 제일 문제는 허벅지 안쪽에 지금 근육통 와가고 지금 미치겠어요.
그러니까 그 아까
이게. 그 지금 다리 피고 지금 이제는 안쪽에 이제 넘어가기 시작했네.
지난 게 계속 타고 올라갔네.
이게.
이거 놓고.
아, 그냥 안 찍고 그냥 통째로 넣고 거야.
이 정도면 진짜 빠른 거다. 영하에 끌어오르는 게 한참 걸리거든.
어디 뭐, 어이, 뭐고?
<laughs>
실패 아닙니까?
아니 이게 압력이 너무 세가지고 벌어진 거야 지금.
아, 받았어요. 고생했습니다, 형님.
진짜 네가 고생했어. 야, 그 몸으로 4시간을.
아, 형님 고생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나눠 마십시다, 형님. 원샷 먼저 해야 되겠어요. 형님. 고생했습니다, 형님.
자, 아, 고생했습니다.
와, 밖에 잠깐 꺼냈는데 휴지 얼고 있어요.
진짜?
예, 진짜 농담 안 하고.
영하 10도인데?
맞죠?
어이,
형님, 봐봐, 형님. 만져봐, 형님.
추운 날씨구나. 영하 10도입니다 지금. 와, 이거는 도가니 쓰지.
도가니? 네, 지금 도가니 안 좋은데.
<laughs> 잘 됐네. 그러면 너 딱이네. 이거는 편육. 편육은 그냥 찬 상태로도 먹긴 하는데. 아, 이거 편육은 이거 녹이면 안 되겠다. 완전 죽방탱이가 됐네. 뭐 추워서 금방 딱딱해질 거야. <laughs> 걱정 안 돼. 하려고 걔들이.
제 <laughs> 39대 제가 딱 들었거든요.
아이고. 예.
가 있었는데, 그래갖고 바르셀로나에서 그거 했어요, 형님.
물, 배터리 그거 다 넣어놔. 아니면 지금 영하 11도 넘어가면 다 얼어버리거든. 아, 그렇게.
또 침낭 안에 넣어야 될 거 아닙니까, 이거.
그렇지, 그렇지. 닦고 들어가야지.
원래 그거라잖아요. 사람이 추워서 오돌오돌 떨 때 껴안고 있어야 된다잖아. 옷 다 벗고.
어, 그래. 비상시에 그러잖아.
네.
앞뒤로. 바람이 아직 많네. 아이고, 얼었네.
별로 가운데로 보인대.
어,
사진 하나 찍을까, 형님? 오, 얘가 명당이네.
거기가 더 잘 보여?
우와, 저기 갈 때 다 가지고 이거 명당이네.
그래?
역시 길이 뚫렸을 때 이유가 있어, 이게.
<laughs>
이게 와,
이야. 대륙봉입니다.
오늘도 날씨가 끝내주네요. 아이고. 저 멀리까지 다 보이네. 불태령 찍고 백양산 찍고 갓봉 찍고 삼각봉 찍고 아직 많이 남았네.
뭐 찍은 게 졸라 많네.
아직 찍을 게 많이 남았네.
아, 물이 없으니까 물을 못 먹어서 참 죽겠네. 우와.
그거야.
이제 다 올라왔잖아 이게.
아, 그래.
아, 이제 좀 쉬자. 나 못하겠다. 아, 형님 무거운데 나한테 기대.
아, 불태령입니다. 와, 이야, 바다가 뭐 시원시원하다. 야.
뭐 등산 또 하는 분 내려와서 또 말아.
와봐, 와봐. 저쪽에 우리가 온 길을 볼 수가 있다, 여기서. 저 뽀직뽀직한 데가 고당봉이고 800. 이렇게 쭉 온 거야, 벌써 지금 봐. 제법 걸었어. 백양산.
빨리 사진 안 찍어요.
그 다온에서 회장님이시고, 어우, 대단하신 분을 또 여기서 영광입니다. 영광입니다. 거기다가 뭐, 저희 먹을 것도 주시고. 저희 물이 없어가지고 지금. <laughs> 아니요, 지금 이제 괜찮은데.
아니, 물 들고 가세요. 이거 아니, 물 많아서 물 들고 가세요.
아니요,
물 들고 가세요.
그러려고 말씀드리고.
물 들고 가세요.
그러려고 말했잖아요. <laughs>
아까 이야기하지.
히스토리를 말씀드리려고.
이 뭐 산악회에서 나온 거지.
그러네. 아우, 시원해. 아, 다 왔다. 다 왔습니다.
갓봉이네.
갓뱀. 갓봉.
9시간 20분.
아, 9시간. 여기까지 9시간 20분.
25km, 25.88km.
내려가는 거 한 40분 잡고.
다 왔다. 9시간 55분 만에 극동에 이 정도면 뭐 진짜 양호한 겁니다. 잘했죠. 맛있겠다 진짜. 이렇게 10시간 걷고 먹으면 꿀맛이지. 아, 진짜 고생했어.
네, 고생했습니다. 좀 편하게 먹읍시다, 우리.
어.
<laughs>